패시브 날라가. 샤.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새로운 모드가 나왔습니다. 고블린 퀸의 여정. 요 모드를 보시면은 일단은 베이비 고블린이랑 고블린 데몰리셔, 요거는 잠금 해제를 기본적으로 해주고요. 그리고 자, 천 점까지 올리면은 고블린 저주 잠금 해제, 그죠? 고블린 머신 같은 경우는 이천 점까지 올라가야 된다. 초반에는 데몰리셔만 풀려있기 때문에 데몰리셔를 좀 많이 쓸 거란 말이야. 그래서 볼러를 쓰면 어떨까? 화살 유도 느낌으로, 스펠 유도 느낌으로. 자, 이게 고자가 많아서 일단 고우리는 무조건 써주고요. 이게 구간마다 좀 덱이 달라질 수는 있겠네. 자, 이거 뒤에 데몰리셔 한번 붙여볼게. 고우리 들어가면서. 상대방은 뭐죠? 왜 고블린을 안 쓰죠? 자, 벌써 돌았습니다. 자, 이거 약간 기 모아서 가볼게요. 데몰리셔 나왔고. 자, 요거를 이제 뽑으면 날아가잖아, 패시브가. 역시 킹과 볼러. 아니, 볼러가 어 그냥 만능이야. 그죠? 스펠 뺐죠? 스펠 뺀 상태에서 고블린통 들어가주고. 자, 여기서 돌진 러쉬. 돌진. 아, 앞에서 끊어줘야 되네. 일단은 고블린 카드들이 많은 게 좋은 거는 확실해. 아, 근데 이거 근데 그 막 생각보다 그렇게 재미 이 모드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재미도 있지만 잠금 해제 그리고 보상이잖아.
닥쳐 이 병신.
예. 그래서 지금 쫙 보시면 보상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고블린 관련해서 조금 더 돌려보죠.
고블린 저주까지만 오늘 한번 풀어보자. <laughs> 만약에 어, 잠금 해제를 돈으로 풀 수 있다. 그러면 저는 게임 안 돌리고 돈으로 풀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데미지는 폭탄병보다 좀 약하네? 데몰리셔가? 고블린을 한 방에 정리를 못한다. 자, 요거, 어, 해골킹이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짤짤이들이 많아서 그런가요? 고블린 타워가 나중에 일반 모드에도 추가될 수 있다. 아하.
창봉아 힘내라 하은 브래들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고블린 킹 타워 나중에 일반 모드에 추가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근데 데몰리셔가 신규 카드지만 좀 애매하다고 느껴지면은 그거는 밸런스가 오히려 좋은 거야. 개사기 아닌 게 어디야. 예. 근데 저는 이 녀석보다 고블린 저주나 고블린 머신이 좀 걱정이 되거든. 데몰리셔는 약간 예상 범주 안에 있었고.
Green goblins of greatness.
와우.
Ah, green is great.
상대방이 먼저 날렸죠, 패시브를. 패시브를 먼저 날렸죠. 자, 이거 어떻게 막을래? 반대쪽도 날아간다. 그렇지. 화살도 있고. 투스펠은 필수 같습니다, 느낌이. 자, 이거 볼러를 고드릴 보고 뽑아주자. 안되겠다. 반사격 못 쓰나? 와, 복잡하다, 복잡하다, 복잡하다. 와, 어, 뭐야, 안 써도 된다, 야. 어, 중앙에 떨어지네, 아그로가.
자, 이거 볼러로 컷 해주고 여기서 역전 가야겠죠. 우볼러 좌 데몰리셔
Green is great.
날라온다. 날라온다. 이거 갈라줘야 한다. 이거 갈라주자. 갈라주고 들어가자 이거.
Green is
나이스. 됐다. 됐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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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일단은 볼러가 국밥이긴 하네요. 볼러가 국밥이다. 자, 이거 날라가고 패시브. 그죠?
Green is great.
킹갓 볼러. 아, 그리고 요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요렇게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쉿, 들어간다. 쉿, 들어간다. 쉿, 들어간다. 쉿, 들어간다. 와리가리. 와! 어! 이게 왜 패시브를 무조건 써야 되냐면 상대방 코스트를 강제적으로 빼는 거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 코스트, 삼 코스트를 공짜로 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안 좋을 수가 없다. 그래서 뭐고, 어, 저거는 주고요. 데몰리셔가 까다로워 보이긴 하지만은 적응되니까 뭐 그렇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다 날라가. 패시브 날라가. 샤. 우와호! 그래, 이거지. 근데 뭔가 느낌이 그 <laughs> 볼러가 대장 같아. 어. 정작 고블린 모드인데 볼러가 약간 우두머리 느낌이야. 요거 느낌 있네요. 계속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 통나무 화살은 무조건 필수고, 근데 다트 고블린 타워 저거의 그 장점은 뭐지? 그냥 푸세타워랑 똑같은 건가? 아, 그냥 귀엽다. 아, 푸세타워랑 완전히 스펙이 동일한데, 자, 상대방도 도끼맨 채용을 했지만 도끼맨과 볼로가 붙는다면 당연히 도끼맨 승리죠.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달달하고요. 일로와. 좋습니다. 아, 이거 대시, 어, 잠깐만. 아, 무방비로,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생각보다 괜찮을 수도, 데몰리셔. <laughs> 날라온다, 날라온다. 이렇게 그냥 유닛으로 막아줍니다. 유닛으로. 나도 날라가고요. 나도 날라가고요. 저, 데미지가 생각보다 괜찮게 들어갑니다. 베이비 고블린. 그죠? 아까부터 계속 데몰리셔 막 까부는데 저게 내가 써보니까 물론 성능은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근데 어, 사 코스트라서 뭔가 좀 부담스러워. 함부로 빼냈다가 코스트 감당이 안 되는 느낌이랄까? 예. 그러니까 조합을 잘 갖추면 괜찮을 것 같아. 뭔가 광부덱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그거는 일반 게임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날라가! 마구마구! 마구마구 뽑아. 옳지. 이거 two spell 안 들면 진짜 잣될 것 같은데요. 워낙 짤짤이가 많아가지고. 우와, 또 날라간다, 또 날라간다. 어. 와. 그렇지. 끝! 계속 날라가네. 깔끔합니다. 덱 생각보다 괜찮네요. 네, 요렇게 가도. 어, 근데 여기서 이제 또 변형 덱들이 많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예, 상황에 맞게끔 바꿔줘야 되는 거고. 이제 백이십이 점인데 갈 길이 너무 멀다. 자, 간략적인 고블린퀸 여정은 이렇고요. 어, 요거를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달려보겠습니다.